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성리학에 이어서 드디어 양명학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양명학을 체계화시킨 왕수인은 명나라 사람입니다. 그래서 앞선 송대의 성리학을 그 역시도 이행을 하고 그 방법을 통해서 수양을 하려는 그런 노력을 해왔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 성리학에 있어서 의문점을 제기를 하면서 양명학이 이제 성립하게 됩니다. 그럼 어떠한 의문점인가? 어떠한 의문점인가? 일단 우리가 성리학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죠. 성리학에서는 격물치지, 거경궁리라고 얘기하면서 모든 사물에는 이치가 있고 그 이치를 깨닫기 위해서는 그 사물에 대해서 다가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왕수인 역시도 그 사물의 이치를 깨닫기 위해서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다가가 보니까 이치를 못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못 깨달았다라는 거죠. 이는 마치 나중에 우리 불교 배울 건데요. 불교를 창시한 석가모니가 그러면 인간이 왜 고통을 느끼는가에 대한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 고행을 본인이 직접 수행하거든요. 근데 그 수많은 고행을 해봤지만 그걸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마치 석가모니처럼 왕수인도 성리학의 그런 가르침에 따라서 사물의 이치를 알려고 해보니까 아니더라는 겁니다. 거기에 이제 의문점을 품고 드디어 양명학이 나오게 된 거죠. 그러면 성리학과 양명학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양지입니다. 양지. 맹자의 사상을 역시 왕수인도 받아들였습니다. 성리학에서는 양지라는 것이 완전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더 나은 앎을 위한 노력이 필요했었죠. 하지만 양명학에서 양지는 핵심입니다. 핵심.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양지는 우리가 맹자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선천적인 도덕적 자각 능력으로서 누구나 타고나는 참된 앎입니다. 참된 앎입니다. 근데 이 양지를 왕수인은 마음의 본체이며 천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봅시다. 성리학에서는 마음의 본체가 무엇이었죠? 예, 그렇죠. 심은 뭘 통괄한다고 했습니까? 그렇죠. 성과 정을 통괄한다고 했고요. 여기서 성은 마음의 본체이고 정은 마음의 작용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성을 성리학에서는 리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성즉리라고 했죠. 성즉리. 그런데 양명학에서는 마음의 본체가 리인데 이것이 곧 뭐다? 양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가 되냐면 심즉리가 됩니다. 심즉리. 마음이 곧 뭐가 된다? 예, 리가 된다고 해서 심즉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심즉리설을 우리가 학습하게 됩니다. 자, 마음의 본체가 성입니다. 마음의 본체가 성이고 성은 곧 이치다라는 그런 관점을 가져가는데 이 관점은 성리학과 동일합니다. 맞죠? 마음의 본체가 성이라는 거 성리학에서도 얘기했고 그 성에서 이치가 있다라고 했죠. 양명학에서도 역시 마음의 본체가 성이고 성은 곧 이치라는 동일한 입장을 보입니다. 그런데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마음의 본체, 이 마음의 본체가 뭐였죠? 예, 양지였습니다. 그게 성이라는 거고 이 성이 곧 이치, 천리라는 그런 입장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마음에 무엇이 있는 거죠? 결국 천리가 갖추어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치는 결국 어디에 있는 거죠? 예, 마음 안에 있는 겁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지금 밑에 보이는 것처럼 인간이 마음이 곧 이치가 된다라는 이 심즉리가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말은 무엇이냐? 자, 우리가 성리학을 하면서 다양한 개념들 외우라고 하셨죠. 마찬가지입니다. 심즉리에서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외워야 될 개념이 있습니다. 심, 외, 무, 리. 그 다음에 심, 외, 무, 물. 어떤 내용이냐? 밑에 나와 있습니다. 마음 바깥에는 이치가 없는 겁니다. 마음 밖에는 이치가 없다. 그리고 마음과 무관한 사물도 없다 해서 심외 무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별 사물에서 이치를 찾으려는 것은 부질없는 거다. 저 성리학에서 하고 있는 이러한 방법은 부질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리학에서 얘기했던 이 궁리의 방법은 결국 외부 사물의 이치를 탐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다가가야 된다? 예, 본성을 극실히 발휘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본성이 뭐라고 했죠? 예, 양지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인의 이치를 결국 궁구한다는 것은 다름 아니라 바로 인을 극진히 발휘하는 것으로서 양명학에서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앞선 장에서 우리 양지에 대해서 배웠고 그 다음에 심즉리로 나아갔습니다. 이제 치양지설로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역시 핵심은 계속해서 양지가 나오는 거죠. 양지. 자, 양지는 뭐죠? 인간이 본래부터 타고나는 참된 앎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결국 뭐라고 했죠? 예, 마음의 본체이며 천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양지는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옳음을 좋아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맹자의 사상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사람이라면 누구나 지니고 있는 선한 본성, 이것이 바로 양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성리학과는 달리 양명학에서는 핵심이 바로 양지입니다. 양지. 근데도 우리가 성리학에서 양지를 배웠기 때문에 이 성리학과의 비교를 통해서 양명학의 양지가 어떠한지 다시 한번 더 조금 구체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리학에서 양지 선천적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까? 예, 선천적이었죠. 그리고 양명학에서는요? 예, 동일하죠. 자, 그 다음에 성리학에서는 양지가 천리였습니까? 하늘의 이치였습니까? 아니었죠. 뭐였죠? 예, 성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양명학에서는 양지가 마음의 본체요 하늘의 이치, 즉 천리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성리학과 차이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차이를 보게 되면은 앞서 얘기했죠. 성리학에서는 양지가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즉 지극하고 완전한 앎이 아닙니다. 그래서 더 궁리해야 된다고 얘기했죠. 하지만 양명학에서는 그 자체로서 지극하고 완전한 앎으로 이렇게 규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성리학과의 비교를 통해서 우리가 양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제 치양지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천리로서 양지를 지니고 있고 이 양지를 자각하고 실천할 수 있다라고 왕숭이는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사욕이라는 것이 이 양지를 발휘하지 못하게끔 어떤 방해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욕을 극복하고 양지를 적극적이고 구체적으로 발휘해라는 거. 이게 바로 치양지라는 겁니다. 치양지라는 겁니다. 우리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존천리 거인욕이라고 했을 때 인욕에 해당하는 이 사욕을 극복하고 양지를 적극적이고 구체적으로 발휘하라는 것이 바로 양명학의 주된 입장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이것은 완전하기 때문에 이론적인 학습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누구나 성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성리학과는 분명히 다르죠. 그래서 진정한 공부는 양지를 구체적이고 적극적으로 발휘하는 겁니다. 극진히 발휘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공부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정리하게 되면은 양명학에서는 이론적 학습은 필요합니까? 안 합니까? 그렇죠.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양이라는 것은 필요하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성리학에서 다뤘던 개념과 함께 양명학에서 얘기하고 있는 다른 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격물치지라는 개념입니다. 격물치지. 자, 성리학에서도 격물치지 살펴봤는데요. 양명학에서는 이 격물치지를 조금 다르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양명학에서는 격물치지를 이 양지를 구체적으로 발휘하여 이를 바로 잡는 겁니다. 이를 바로 잡는 겁니다. 내 마음에, 우리 마음의 양지를 개별 사물에서 바로 실현한다라는 거죠. 내 마음의 양지를 개별 사물에서 실현하는 것. 이러한 뜻이 바로 격물치지라는 겁니다. 성리학과는 다른데 이 부분은 다음 강의에서 다시 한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존천리 거인욕. 성리학에서도 얘기를 했죠. 예, 여기서도 동일합니다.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이 천리, 이것을 보존하고 그리고 인욕을 제거해야 된다는 이런 면에 있어서는 성리학과 같은 입장을 보인다라는 거. 그 다음에 암과 행함의 차이에 있어서 성리학에서는 어떤 관점이었죠? 그렇죠. 선지후행, 지경행중, 그 다음에 지행병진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구분을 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어느 쪽이 더 낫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라고 했죠. 앞서는 것은 분명히 앎인데 또 중요도에 있어서는 행함이 더 중요하다라고 해서 지행병진이라는 이런 입장을 가졌다고 한다면 양명학에서는 지행합일이라는 그런 차이를 보입니다. 즉 앎은 바로 행함의 뭐가 되는 거죠? 예, 시작이 되는 겁니다. 시작. 그리고 행함은 앎의 완성이 되는 거죠. 끝이 되는 겁니다. 끝.
그래서 인식으로서의 지, 알므로서의 지와 실천으로서의 행은 본래 뭐다? 지행합일이니까 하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분을 했던 성리학과는 또 다른 면을 보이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양명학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 강의에서 성리학과 양명학을 다시 한 번 더 구분해보는 그런 시간 가지면서 신유학이라고 할 수 있는 성리학과 양명학에 대한 내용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